채소를 먹는데도 왜 암에 걸릴까 찾아봤더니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그 암 환우분 댁에 방문을 간 적이 있었는데, 이제 이곳에 오신 분은 아니었고 어떤 분의 소개로 이제 해서 같이 방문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채식을 좀 요상하게, <laughs> 좀 이상하게 배우셔서, 제 입장이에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 너무 이상하게 엉터리로 배우셔가지고 식사를 하시는데 소쿠리 하나에 채소를 엄청 많이 갖다 놓으시고 밥은 진짜 이만큼 드시고 그 다음에 그것을 된장이나 이런 걸 쌈 싸 드시는데 거의 채소 중심이 70% 이상이 90% 정도 드시고 곡식 정말 좀 드세요. 어떤 생각이 자꾸 이분의 그 뇌를 꽂히게 만들었냐면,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암 걸린다, 암 커진다. 그 다음에 지방질 먹으면 암 커진다. 뭐 이런 것들에 세뇌돼 있어서 그 채소를 많이 먹자. 그러다가 이제 우리는 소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되새김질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은 야채즙을 많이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짜서 먹으면 영양 좋은 성분들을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섬유질 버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그 채소를 많이 먹으면 병이 나을 것으로 착각을 하고 벌써 몇 개월째 채식을 그렇게 하고 계셨어요. 이제 상담을 하는데 그분의 생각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생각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채식 계속 하시면 몸이 망가진다고. 특히 소화기관 다 망가지니까 우리는 염소도 아니고 토끼도 아니고 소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채식하면 안 된다 하니까 웃으시더라고요. 갑자기 본인이 염소가 된 느낌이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결혼하기 전이었어요. 벌써 오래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시길래 반대로 현미밥 한 공기를 무조건 드시되 꼭꼭 씹어서 정말 40분을 드시도록, 한 공기까지 아니라도, 그리고 채소는 뭐 그거에 3분의 1 혹은 5분의 1, 10분의 1을 드셔도 괜찮다. 치료가 되는 데 있어서는 현미밥만 충분히 드셔도 회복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그분 이제 바꾸기로 결정하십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결정하기 전에 그렇지 않아도 이상하대요. 본인이 직장암 대장암인데 화장실을 가면 설사 내지 묽은 변에 몸은 차지고 계속해서 막 그러다 보니까 원인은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고기 안 먹어서 이렇게 몸이 허약해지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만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채식을 올바르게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나서 나중에 몇 개월이 지나서 대화했을 때 몸이 정말 건강해졌습니다. 황금변을 보고, 그 다음에 채소로 인해서 몸이 소화기관이 망가졌던 것이 회복이 되고 등등 이제 컨디션이 좋아지고 굉장히 몸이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채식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면 오히려 문제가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경우가 있죠. 처음에 내가 고기를 정말 많이 먹고 술, 담배를 많이 드시던 분이 채식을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풀을 많이 먹든 뭐 밥을 조금 먹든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좋아집니다. 무조건. 간 수치 좋아지고 복부 비만 사라지고 고혈압 떨어지고 혈당 떨어지고 무조건 좋아져요. 무조건 좋아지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한계치가 옵니다. 한계치가. 그때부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일곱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채소를 많이 먹는 채식. 익힌 채소든 생채소든 상관없이 채소의 비중이 많은 사람들. 처음에는 우리가 독소가 많이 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몸은 디톡스라고 하는 게요, 독소가 빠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영양소가 들어오는 것도 디톡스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비타민, 미네랄, 효소, 파이토케미컬, 영양소가 들어와야 몸속에 있는 독소를 해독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내 몸속에 몸의 기능이 잘못돼서 나트륨이 많아졌어요. 그러면 뭐가 들어와서 빼야 될까요? 칼륨이 들어와서 빼야 되겠죠. 칼륨이 들어와서 어쨌든 들어와야 뺄 수 있는 거예요. 물이 들어와야 중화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산소가 들어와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와서 해독이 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중에 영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칼륨이 들어오면 나트륨이 빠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균형진 식사를 했을 때 몸속에 좋은 영양소가 들어와서 나쁜 것들이 아니라도 균형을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칼슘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해서 칼슘 많이 드셨지만 흡수가 안 되면 우리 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칼슘이 우리 몸에 석회화를 만들 수 있고 뼈 마디에 독을 만들 수 있고 신장의 결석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는 채식 절대 하면 안 된다. 아시겠죠? 네, 채소를 많이 먹는 채식은 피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생채소입니다. 생채소. 이 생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요, 몸이 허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되게 컨디션도 좋고 피부도 좋아질 수 있지만 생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몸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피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유기농 채소가 아닌 일반농 채소를 먹으면 여기에 피해는 훨씬 더 커집니다. 이를테면 일반농 채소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농약, 또요. 비료, 또요. 풀약. 이 중에 질소, 비료를 주게 되면 그 비료에서 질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기농이 아닌 생채소, 만약 유기농이라 하더라도 생채소를 엄청 많이 먹는 것은 피를 약하게 한다. 거기에 유기농이 아닌 것을 먹게 되면 질소가 들어와서 몸에 발암물질을 만든다.
이거는 직접적인 겁니다. 제가 예전에 많이 욕을 얻어먹긴 했지만 채소 먹으면 안 걸린다, 채소 많이 먹으면, 그거를 주제로 강의하고 블로그에 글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글을 올렸을 때 뭐 댓글이나 전화가 와서 이게 무슨 엉터리 같은 소리냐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채소가 아니라 일반 채소. 원리는 화학적인 원리가 이렇습니다. 질소, 특히 우리가 채소에 질산염이 아질산염으로 돼요. 근데 여러분 아질산염 나중에 검색해 보세요. 그게 발암물질 1급입니다. 발암물질 1급. 그래서 생채소를 꼭 드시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유기농 채소. 센 것만큼은, 다른 건 몰라도 생 것만큼은 유기농 채소를 먹자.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채식을 잘못했을 때 암이 걸리는 이유 세 번째, 과일과 채소를 섞어서 먹는 겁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식생활을 했을 때는 일반 분들 과일 그렇게 많이 안 드세요. 그죠? 고기 식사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이 안 드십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일반적으로는. 어떤 경우는 드실 수 있겠지만 채식을 할 때 어떤 개념을 갖고 있어요? 아, 과일은 건강에 좋아. 그래서 유독 채식을 하면서 이제는 과일 섭취량이 늘어나는데 언제 늘어날까요? 밥 먹을 때 늘어나요. 혹은 또 밥 먹기 전에 늘어나거나 밥 먹은 후에 늘어나거나, 그냥 이게 1년에 몇 번 먹었던 방식이었던 라이프스타일이 이제는 밥만 먹으면 무조건 과일을 같이 먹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몸속에서 썩는 겁니다. 차라리 육식을 했던 사람보다 암이 더 빨리 걸릴 수도 있어요. 빨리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걸린다가 아니고요. 그만큼 해롭습니다. 굉장히 무섭죠. 네 번째, 과식입니다. 과식. 과식을 하게 되면 피가 굉장히 빨리 떨어집니다. 과식을 여러분들이 한 일주일만 하고 혈액을 관찰해 보잖아요. 피가 그냥 꽉 뭉쳐 있어요. 과식은 나쁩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 과식이 되냐면 소화를 못 시킬 때, 만약에 내가 좀 양을 많이 먹었는데 운동을 해서 소화를 다 시켰어요. 그러면 큰 과식이 아닐 수 있지만 일시적인 과식이 될 수 있으니까 어쨌든 나쁩니다. 하지만 많이 먹고 운동도 안 하고 방에 누워있으면 최악입니다. 그죠? 암이 그냥 자라는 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그나마 운동을 하니까 다행이죠. 그냥 적당히 먹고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냥 많이 먹었을 때 그나마 활동을 하는 게 낫고요. 우리가 과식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 피가 더러진다. 무조건 더러져요. 그래서 과식은 금물이다. 여러분 절대 내가 만약에 암이 있어도 암을 치료해야 되는데 과식하지 마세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는 과식이 덜 될 수도 있어요. 운동을 하거나 컨디션이 너무 좋거나 좀 꼭꼭 씹어서 천천히 잘 먹거나 과식을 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다섯 번째는 소금을 적게 먹는 경우. 네, 소금을 적게 먹는 경우도 암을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식을 하다가 채식을 했을 때 가장 큰 변화를 느끼는 것이 소금의 부족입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피가 많이 탁해져요. 근데 못 느낄 수 있는 게 육식을 해서 탁해진 것보다는 소금을 안 먹어 탁해진 게 훨씬 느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분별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소금이 부족하게 되면서 세균이라든지 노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소금 부족인 사람들이 흔히 혈액이 산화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 상태로 오랫동안 채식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이 산성화돼요. 그러니까 암이 어느 조건에서 잘 사냐면 산성 체질에서 정말 잘 삽니다. 소금 부족이 정말 엄청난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소금은 부족한 것보다는 차라리 남는 게 낫습니다. 제가 말하는 소금은 무조건 나트륨이 아니에요. 나트륨은 99%의 염화 나트륨, 그거 말고 제가 말하는 소금이라는 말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는 마그네슘, 칼륨, 인 등등 미네랄이 포함된 것들. 여러분들 물에 타서 드시는 거 있죠? 말이 그냥 미네랄 소금이 아니라 미네랄이 20% 이상 들어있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정말. 그러니까 나트륨 외에 미네랄이 20%, 26% 막 이렇게 들어있어요. 죽염 미네랄은 훨씬 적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보통 죽염은 바닷물을 가지고 만든 게 아니고요. 천일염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천일염이 갖고 있는 미네랄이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천일염이 간수 빼죠. 그죠? 간수가 다 마그네슘입니다. 그것만 해도요, 엄청나게 아까운 거죠. 우리가 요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천일염을 사용하거나 죽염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미네랄이 많은 소금을 마실 수 있다라는 거 축복이고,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갈라집니다. 그래도 천일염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그래도 괜찮은데 정제염들, 이제 그런 소금들을 먹게 된 미네랄이 나트륨 외에는 제로이기 때문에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몸이 산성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나트륨 아니에요. 소금을 적게 먹는 경우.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된장 등 발효식품을 많이 먹을 때, 우리가 보통 채식을 하면요, 된장이나 발효식품 되게 좋다고 이제 믿게 됩니다. 그래서 발사믹 식초들이나, 그죠? 그 초들, 그런 게 막 건강에 암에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것을 많이 먹습니다. 먹는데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입에서 프티알린이라고 하는 이 물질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소화작용에서 첫 번째 소화액에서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 된장과 간장 이런 종류들, 발효된 식품들은요, 모두 다 아플라톡신이라든지 아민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아민의 정확한 이 된장이 갖고 있는 아민은 이름이 biogenic amin이라는 성분입니다. 근데 이게 국가 허용 기준치가 있어요. 허용 기준치가. 네, 허용 범위 그런데 보통 한국 사람이 먹는 김치, 요플레, 요구르트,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된장, 간장, 쌈장, 낫또 이런 것들 합치면 이 허용치를 넘어섰습니다. 그게 발암물질입니다. 발암물질 1급. 이건 공식적인 거예요. 제 개인적 사견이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아플라톡신, 아민 이런 성분들은 발암물질입니다. 근데 우리가 먹잖아요. 그래서 허용치가 있는 거예요. 이만큼 이상은 먹지 마라. 근데 나쁜 것은 여러분 이만큼 이상치라는 건 목숨, <laughs> 생명과 관련된 거 그거죠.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 안 좋지만 법적으로 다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과자 안 좋은 거 아시지만, 라면 안 좋은 거 아시지만 식약처 기준에서는 허가 났어요? 안 났어요? 났죠? 그런데 먹잖아요. 그죠? 먹으면 안 되는데 먹죠. 식약처 기준에서 됐다고 해서 무조건 다 먹어도 된다는 것은 절대 아니다. 이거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된장, 간장 마찬가지예요. 식약청에서 혹은 또 허용치가 있다고 하지만 적게 먹어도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 된장, 간장 자주 먹는 거 절대 안 좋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 균형지지 않는 식사. 네. 균형이라는 말이 뭔지 아세요? 고를균 저울 형자예요. 그러니까 옛날엔 저울이 양쪽에 있는 저울이 천평저울, 한쪽에 뭔가 올라가면 한쪽에 떨어지는 거. 근데 이게 맞춰지는 것을 균형이라는 단어를 써서 말했대요. 그러면 우리가 영양 밸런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영양제를 먹었어요. 셀레늄 많이 먹거나 아니면 칼슘 먹었어요. 그럼 우리는 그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먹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섭취와 흡수가 다르기 때문에 흡수가 안 됐을 때는 균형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에서는 균형지지 않는 방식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깻잎을 먹어요. 현미를 먹어요. 그럼 우리 몸이 알아서 균형 있게 음식을 흡수를 하는 겁니다. 근데 당근 먹지 않고 베타카로틴 먹고 비타민 E 같은 거 이런 거 먹고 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굉장히 균형 있게 몸을 관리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음식을 통해서 먹는 영양들이 과하잖아요. 그러면 섬유질을 통해서 배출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영양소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균형 잡히지 않은 식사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떤 것은 너무 과하게 먹으면 반드시 어떤 것은 부족하게 되는 현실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단백질을 많이 먹는 거 좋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거 좋지 않아요. 지방질 많이 먹는 거 좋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먹는 거 좋지 않아요. 많다는 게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석류에 리그난이 많고 아마씨에 오메가3가 많고, 물론 많다는 것이 무조건 좋다고 입력된 우리에게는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졌어요. 하지만 우리가 뭔가 단백질이 많고 뭐가 많다는 것이 집중적으로 많은 것을 계속 먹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오히려 그것이 쌓여서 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많이 먹어도요, whole food, 완전한 그 음식들 있죠. 뭐 현미라든지 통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 상관이 없어요. 그런 것들은 많으면 어떻게 된다? 소금도요. 좋은 소금을 많이 먹으면 남은 것은 알아서 배출합니다. 나쁜 소금 많이 먹으면 배출이 잘 안 돼요. 이런 게 문제인 거예요. 나쁜 것들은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고, 또 고용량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 반드시 균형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것들을 가져다가 그것을 중화시켜야 돼요. 우유만 해도 그래요. 칼슘이 많다고 생각해도 우유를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오히려 뼈에서 칼슘을 빼내서 소화시킵니다. 오히려 우유를 마실 때 우리는 칼슘이 부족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균형지지 않은 음식 그리고 식사, 그 중에는 아침에 먹은 거 점심 먹고, 점심에 먹은 거 저녁에 먹고, 저녁에 먹은 거 다음에 먹고, 우리 그래 왔어요, 안 그래 왔어요? 그런 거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밥을 먹는데 균형지지 않은 식사, 그냥 대충 먹는 것들, 그럼 건강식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채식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식사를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간단하게 막 먹는 거, 그런 것도 좋지 않고요. 너무 영양이 부족하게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견과류도 드셔야 되고, 또 콩도 먹어야 되고, 야채도 먹어야 되고, 때로는 과일도 먹어야 되고 등등, 이렇게 우리가 조화를 맞춰서 먹어야 되는데, 반대로 또 난 영양 부족한 게 너무나 싫어, 스트레스야 해가지고 한 식탁에 한 15가지, 20가지를 놓고 먹습니다. 그것도 안 돼요. 네, 아무리 잣 좋고 뭐 호두가 좋아도 한 끼의 견과류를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밥에 모든 곡식을 다 넣어서 먹는 것보다는 한 가지 돌아가면서 오늘은 내가 옥수수 넣을 수 있고 내일은 콩을 넣을 수 있고, 아니면 좀 두 가지씩 넣든지, 우리는 8곡, 16곡 이렇게 만들어 먹잖아요. 그런 거 절대 좋지 않습니다. 물론 한 번 먹는다고 문제가 되진 않아요. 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하는 것은 그렇게 먹는다고 해서 절대로 유익이 되지 않는다. 드실 때 정말 너무나 화려하게 너무나 막 수십 가지 넣고 먹는 거 그냥 안 하시겠지만 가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극단적으로 안 하는 분이 있고요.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7가지 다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 채소를 많이 먹는 채식. 두 번째, 생채소나 유기농이 아닌 일반농을 먹는 채식, 채소. 세 번째, 과일과 야채를 섞어서 먹는 방식. 네 번째, 과식. 다섯 번째, 소금을 적게 먹는 거. 여섯 번째, 발효식품을 먹는 거. 일곱 번째, 네, 우리가 이렇게 식사를 해놓고 아, 난 채식했는데 암에 걸렸다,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저는요, 육식을 해서 암이 걸린 분들은 그래도 이해 가는데, 채식을 해서 암이 걸린 분들에 대해서 이거는 지금이 아니고 오래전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럼 정말 채식이 안 좋을 수도 있나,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라는 거는 10년, 15년 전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야, 정말 이해가 안 간 게, 이제 재림교회 다니는 분들이 채식을 많이 해요. 근데 그분들이 암에 걸리는 분도 많고요. 비건주의자들이 채식을 많이 해요. 그분들이 암에 걸리는 경우도 많고요. 하여튼 절에 다니는 분들이 채식을 해요. 스님이 전화 와서 폐암에 걸린 게 뭐, 저 스님하고도 한 몇 분 통화를 했어요. 암에 걸린 분들.
정말 신기하잖아요. 채소를 먹는데도 왜 암에 걸릴까? 찾아봤더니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공통적으로요. 이런 이유들. 올바른 채식을 하면요, 절대 안 걸립니다. 만약에 저도 암에 걸릴 수도 있어요. 채식을 잘못하면, 그죠? 올바른 채식이 있고 잘못된 채식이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